예, 이 마늘의 고장다운 예, 논들입니다. 전부 새파란 거는 마늘논이죠. 마늘논. 예, 조금 전에 드론을 이용해 가지고 비료 치는 모습을 찍으려고 잠시 세웠더니 어, 비료 살포는 끝났네요. 드론 살포. 예, 드론으로 어, 비료를 살포하는 모습을 봤어요. 지금 차에 예, 드론을 두 대나 실었네요. 싣고 어, 떠날 준비를 하길래 그냥 예, 마늘논 전경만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멀리 새파랗게 보이는 게 전부 마늘논입니다. 예, 여기만 있는 게 아니죠. 의성의 주 어, 작목을 재배하는 마늘 지역에 가면 전부 마늘이죠. 예, 이런 예, 의성 지역의 특산품이라고 할 수 있는 마늘입니다. 뭐 마늘은 이, 물론 이, 개량을 합니다. 개량을 하는데 개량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예, 육쪽 마늘보다 더 많아지면, 쪽수가 많아지면은 마늘이 예, 예, 좀 가치가 떨어지죠. 그래서 쪽수를 줄이기 위해서 어, 개량을 하는데, 개량하는 방법은 어, 마늘 획에 보면 주아가 있죠. 주아. 거기에서 주아를 어, 심으면은 예, 통마늘이 되죠. 예, 통마늘을 수확해서 예, 다시 예, 심으면은 쪽마늘이 됩니다. 그랬을 때 예, 쪽마늘의 어, 상태에 따라서 예, 개량이 되는 거죠. 예. 물론 쪽마늘을 심었을 때는 쪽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늘 개량하는 방법은 음, 주아에서 띄 가지고 통마늘을 만들어서 통마늘을 다시 다음 해에 심으면은 쪽마늘로, 예, 그런 예, 과정을 거쳐야만이 예, 마늘 종자가 개량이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예, 온 들이 마늘입니다. 온 들이 온 들이 마늘인데, 예, 제가 예, 여기 이동하는 거는 예, 아, 종자가 뭐가 다른 게 있다 싶어 봤는데요. 아마 이게 저거네요. 예, 마늘 종자를 개량하는 주아를 심어 놨네요. 주아. 예, 그래서 난 파인 줄 아는데 파가 아니고 예, 주아를 심어 놔가지고 통마늘을 만드는 겁니다. 이, 지금 이 망 전체는 예, 이 망 전체는 주아를 심어가 통마늘을 만들기 위한 종자 개량용입니다. 그랬을 때 쪽마늘을 심으면 쪽마늘이 예, 예, 통마늘이 쪽마늘로 이렇게 변합니다. 좀 상태가 다르죠? 예.
요거는 통마늘이 될 겁니다. 통마늘을 다시 심으면은 이런 식으로, 예, 좀 다르죠. 예, 물론 이 생육 상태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르긴 하네요. 예, 생육이 이건 좀 좋죠. 예, 물론 뭐 이 마늘도 종자가 좀 해마늘용이 있고 조금 늦게 나오는 것도 있고 종자가 또 그렇더라고요. 자, 전 마늘 들론을 한번 봤습니다.